안녕하셨어요. 2021년도 한국의 어떠한 트렌드, 어떠한 경향이 예상될 것인가 하는 내용입니다. 이번 주제는 CX 유니버스라고 합니다. 자, CX가 무엇의 약자냐고요? Customer Experience, 즉 고객의 경험의 세계관이 벌어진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고객의 경험의 혁신을 차별화하는 것만이 계속 코로나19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다는 전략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고객 경험의 차별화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스타벅스가 왜 전 세계에 그리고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브랜드가 될 수 있을까요? 그만큼 고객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를 잘 파악하기 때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사이렌 오더란 앱을 개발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고객들이 미리 앱을 통해서 주문을 한다면은 바로 가서 주문한 제품을 구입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결국에 대기할 시간이 없는 만큼 아주 간편한 그런 고객 경험의 차별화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디지털 혁신의 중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고객의 경험을 계속 관찰하여서 이것을 빅데이터 그리고 디지털로 혁신을 해보는 겁니다. 고객에게 더욱더 편리하고 쾌적한 경험을 유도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고객의 불만을 미리 제거하는 게 중요하다. 미리 제거한다는 얘기입니다. 사후에 제거하는 게 아니라 미리 제거를 위해서 만족의 방향으로 이끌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는 이제 고객의 경험의 시대가 도래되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로 브랜드 수는 많아지고 경쟁은 치열해지기 때문에 고객에게 충성도를 지속적으로 확보해야 경쟁에서 우위를 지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CX 유니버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CX유니버스, 고객의 경험의 세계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기업과 고객의 만나는 지점은요, 매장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매장에서 바로 벌어지고 있는 사실, 고객들이 매장에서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는가, 바로 가서 제품을 천천히 보고 있는지, 그리고 주문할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고객은 그냥 매장만 보고 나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제품에 대해서는 어떠한 반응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제품에 보다 매력적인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지, 또한 고객과 기업에서 점원들이 바로 만나게 되죠. 점원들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앱 등을 통해서 경험적인 어떤 총체 흐름을 파악해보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고객이 상품과 그리고 서비스를 경험하는 과정에서 겪는 감정과 반응을 기획하고 분석하는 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고객은 상품과 어떤 서비스라고 하면 무형의 서비스도 포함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제공하는 어떤 의사의 진료, 이것도 하나의 서비스라고 볼 수 있고, 간호원이 제공하는 진료를 도와주는 그것도 서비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간호사가 친절하게 고객, 환자에게 응대하는 거, 이런 것들도 하나의 서비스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겪는 고객들의 감정과 반응은 어떻게 되는지를 기획하고 분석하는 것이 CX 유니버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고객이 기대하는 이상의 가치를 계속 제공함으로써 결국에는 상품과 제공하는 서비스의 매력도를 높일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을 디지털 기반으로 새롭게 구상하는 것을 digital transformation DT라고 하거나 digital experience DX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에다가 디지털 기반으로 해야 향후에 2021년도 전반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또한 2021년 이후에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터전을 마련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자, 개별적인 경험이 아니라 이제는요, 기업과 소비자가 함께 지켜가는 하나의 고유한 공유된 세계관을 구축하는 것이 CX 유니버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CX, 고객의 experience는 신뢰와 몰입을 거쳐서 고객은 그 제품, 그 브랜드에서 충성까지 해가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테슬라에서는요, 자율주행 기반을 위한 모든 데이터를 계속 축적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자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에 서버를 통해서 전송을 받아서 자동차 내외부 센서를 통해서 운전자의 손 위치와 운전 방법에 대한 정보까지 수집을 해서 그 데이터는 다시 활용을 해서 기존의 제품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고 다음 제품을 설계하는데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CX 유니버스의 구축 목표가 있습니다. 자, 첫째 목표로는 물 흐르는 듯한 seamless를 경험하자는 겁니다. 자, 물 seamless라는 게 바로 매듭이 없는 그런 거죠. 그걸 의미를 하는데요. 자연스럽게 가는 겁니다. 자, 소비자에게는 뭔가 단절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매끈하게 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넷플릭스가 이 성공한 요인에서는 예를 들어서 드라마라든가 뭐 영화 같은 것을 끊지 않고 계속 이어서 볼 수 있다 하겠습니다. 다 드라마 같은 거, 우리나라의 드라마 보통 뭐 20편 또는 뭐 길게는 60편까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드라마를 계속 뭐 금요일날, 토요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기다려서 또 일정한 시간에 볼 수 없기 때문에 기다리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넷플릭스는 무엇을 착안했습니까? 바로 드라마를 60편을 한꺼번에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드라마를 끊지 않고 이어서 볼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한 게 넷플릭스의 성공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구글에서는 숍로프라는 앱을 개발했는데 인플루언서들의 업로드를 사용해서 후기 올리고 동영상을 올려주면요, 막 거기에 바로 제품 구매 링크가 삽입돼서 그 시청자들이 사용 후기를 보다가 바로 눌러서 구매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수많은 종류의 이 기술 지원과 통합 작업에는 기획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최신 기술이 전폭적으로 지원이 되어야 하며 고객들의 불편사항을 발견하고 향후에 전체적으로 대응해 줄 때에서 고객들은 seamless한 매끈한 경험을 충족하리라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목표입니다. 두 번째 목표는 자발적인 데이터 제공을 경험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자, 기업들은 빅데이터를 소비자들이 자발적으로 제공해주는 개인적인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맥락적 소비자를 파악하고 경험의 개선에 대해서 계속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 개별적인 어떤 식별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면은 이를 통해서 개인을 넘어선 초개인화, 맞춤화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데이터는 물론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상의 이벤트를 통해서 개인적인 식별 데이터를 소비자들로 계속 얻어낼 수 있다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어떤 소비자의 자발적인 데이터를 제공하고 경험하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벤트에 참여했을 때 기업은 그에 상응하는 혜택을 제공하고 또 기업은 바로 개인정보를 취할 수 있어서 CX, 고객 경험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색다르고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자, 상품과 서비스의 어떤 구매 전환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흥미롭고 색다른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네이코하우스라는 그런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판매를 주로 목적으로 하기보다는 전시 공간을 특화해서 이런 데코하우스를 열었습니다. 자, 4억짜리의 주방을 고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쇼룸을 만들었는데요. 바로 펜트하우스, 좋은 아파트의 제일 위에 꼭대기층이 되게 펜트하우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펜트하우스의 럭셔리한 것을 만끽을 미리 경험하게 하게 했습니다. 자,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어떤 주방의 가전제품들을 바로 구매까지 연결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자, 롯데 마트의 이제 그 광교점에서는요, 언택트 셀프 상담 시스템을 스마트 키오스크로 제공 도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직접 만나지 않더라도 그 고객이 원하는 어떤 그 주방이나 욕실을요, 미리 그 제품 설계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도록 3D를 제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전에 고객의 어떤 뭐 아파트의 주방이나 욕실 또는 뭐 집의 욕실을 향후에 고치게 되면 이렇게 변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이제 미리 한번 보여줌으로써 상당히 고객들한테 좋은 반응을 지금 제공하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CX 유니버스에서는 색다르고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해야 계속적으로 소비자한테, 고객한테 사랑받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 자, CX 유니버스의 생선 전략입니다. 제일 먼저 고객의 애로사항을 제거시켜야 한다 하겠습니다. 고객의 애로사항이 뭐가 있습니까? 데이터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진행하는 것도 고객의 불만사항을 어떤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하면 이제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 고객의 애로사항을 제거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배달의 민족은 실내 배달용 자율주행 로봇을 도입을 해가서 이 로봇 이제 그런 앱이 이제 닐리타워라고 했습니다. 자, 닐리타워는요, 바로 이제 배달의 민족의 어떤 뭐 음식이나 뭐 이런 것들 이제 배달할 때 1층까지만 가는데, 닐리타워라는 그 로봇이요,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7층에 예를 들어서 주문했던 고객이 있다면 7층에 바로 집 앞에까지 음식을 배달하고 전달하는 그런 서비스를 했습니다.
바로 요새 뭐 코로나19 뭐 이런 상황에서는 사람을 직접 만나는 것을 꺼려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러한 고객들이 사람을 만나는 것을 꺼려하는 것을 바로 자율주행 로봇을 통해서 이런 고객의 불만사항을 제거했고요. SK텔레콤에서는 휴대폰을 배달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휴대폰을 바꾸려 할 적에나 또는 뭐 새로 뭐 고장난 것을 고칠 적에요. 직접 그 매장에 가서 사거나 이런 것도 좀 귀찮습니다. 그래서 SK텔레콤은요, 이 소비자가 온라인상에서 주문을 하게 되면은 바로 주문과 즉시 직원이 고객한테 찾아가서 휴대폰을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를 했습니다. 바로 고객의 애로사항을 제거했습니다. 자, K뱅크, 뭐 카카오뱅크는 기존에 있던 어떤 뱅크와 달리 온라인 뱅크죠. 그래서 공인인증서 대신 이 비밀번호로만 모든 입출금을 할 수 있게끔 또는 뭐 거래도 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고객의 애로사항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바로 CX 유니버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새로운 접점을 추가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미미하고 사소한 경험을 주목해서 새로운 저점을 찾아갈 필요가 있다 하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요, 전반적으로 꼭 그 밑에 데이터만 그런 것만 찾는 것보다도 고객은 미묘한 조그만 사소한 경험을 어떻게 해볼까 하는 그래서 고객의 경험을 찾아서 데이터와 만들어 보는 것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요, 라이브 드로잉 쇼가 있습니다. 자, 계속 어떤 그 유명한 화가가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그림을 그리는 그 과정을 바로 그 라이브로 중계함으로써 막 고객에게는 그 그림도 감상하지만, 야, 도대체 저런 그림을 어떻게 그렸을까 하는 어떤 궁금증과 신기한 그런 경험을 제공해서 아주 고객들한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기아플레이 AR은요, 본인이 선택한 자동차를 모바일로 경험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롯데 홈쇼핑 AR, 홈쇼핑에서는 VR을 활용해서 마치 실제 매장처럼 그 쇼핑 VR 3D 서비스를 운영했습니다. 자, 올리브영에서는요, 그 헤어 컬러링 바를 운영했는데요. 이것은 증강현실 서비스를 통해서 가상염색 체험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예를 들어서 그 염색을 뭐 브라운색을 한다든가, 약간 회색으로 해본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녹색 그런 뭐 칼라를 한번 입혀보면 나의 모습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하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새로운 접점을 추가하는 방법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를 고편 증가하게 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소비자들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브랜드를 생각하면 이제 서로 기업과 좋은 관계, 브랜드와 좋은 관계가 시작돼서 유니버스도 이제 공유하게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로레알 패리스는요, 사용자가 앱을 통해서 그 본인의 얼굴을 사진을 찍는다, 피부에 사진을 찍으면 AI가 그날그날 고객의 피부 상태와 주름 상태, 또 뭐 대기 질, 자외선 지수, 뭐 공해 및 오염도 등의 현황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리고 최신 트렌드 등을 분석해서 정보를 디바이스에 보내게 됩니다. 자, 이런 디바이스는 최적화된 스킨이나 로션을 즉석 제조하게 됩니다. 즉, 고객의 맞춤형 어떤 화장품을 만들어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한 기존에 만들어진 화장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필요한 제품, 고객의 피부에 맞는, 그리고 최신의 트렌드는 무엇인가, 전체적인 피부 상태 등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화장품을 만들어서 새로운 어떤 고객들 창출하고 고객의 만족한 그런 사례를 만들 것이 올해도 본격적으로 더 많이 증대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CX 유니버스에 대한 전망 및 시사점을 보게 되면요, 이 디드로 효과가 생긴다 할 수 있겠습니다. 디드로 효과라는 것은 프랑스 철학사 드니 디드로가 말했던 용어인데요. 그래서 그 물건과 어울리는 다른 제품을 계속해서 구매하게 되는 연쇄적인 소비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진도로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비는 물건의 어떤 기능보다는요, 오히려 실제로 그 정서적인 문화적 통일성을 추구하는 심리적 측면에서 기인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최근에 자발적으로 정보를 확산하는 팬슈머가 발전하게 됐고요. 그리고 고객한테 베풀어진 혁신은요, 결국엔 고객을 다시 불러들인다는 어떤 사이클, 순환 그런 CX 사이클 이론에 맞춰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하게 빅데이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요, 소비자의 경험 솔루션은 스몰 데이터, 작은 고객의 감정까지 읽을 수 있는 데이터가 이제 중시되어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소비자에게 일상적인 어떤 그 정서적 삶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질적 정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질적 정보를 잘 가지고 그래서 기업들은 인사이트, 통찰력을 얻어야 크게 기업이나 소기업이나 또는 작은 어떤 영세 업자들한테도 이러한 측면이 앞으로 더욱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수 있다 하겠습니다. CX 유니버스에 대한 생존 전략입니다. 예방적으로 미리 그 고객의 문제점을 해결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방적으로 문제점을 해결하고 오히려 고객이 알아채기 이전에 만족을 시킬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혁신적인 고객의 경험은 재반복을 유도할 수 있고, 그리고 반복 구매의 어떤 순환 사이클, CX 사이클이 확대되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거대한 브랜딩, 세계관, 유니버스를 구축하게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CX 유니버스의 전반적인 상황이 좀 더 늘어나기 때문에 디지털 역량을 조금 더 높이고 보강하고 강화할 필요가 있으며, 이러한 디지털 전환 노력은 전사적인 노력입니다. 어떤 사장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고, 그리고 부장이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라 사장님부터 밑에 모든 직원까지, 심지어는 거래처 직원까지 전사적으로 토탈적으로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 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디지털 역량을 제공하고 디지털 전환 노력을 전사적으로 할 적에 2021년도에 생존은 계속 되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labeling game입니다. Labeling game, 좀 독특한 그런 용어인데요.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